갑질로 시작해 갑질로 끝나는 이야기.
난방 사용량이 마이너스야. 요지경속 관리사무소 38화. 출연자, 관리과장, 관리소장, 경리대리, 말더듬이기사, 복마 전문가를 감추는 입주민. 관리과장이 작은 세대수의 공동주택에서 근무할 때의 일이다. 공동주택에서는 관리비 부과를 위하여 매달 검측하여 사용량을 산출할 필요가 있는 전기, 수도, 난방, 온수 등에 대한 작업이 필요하다. 물론 요즘이야 대부분 건물에서 각 세대별로 원격 검침 설비를 설치하여 방제실 컴퓨터에서 큰 노력 없이 사용량을 출력할 수 있다. 하지만 관리과장이 그 당시 근무하는 공동주택은 1980년대에 지어진 오래된 건물로 4개 동의 라인별로 12층에서부터 걸어 내려오면서 일일이 계량기를 보고 수기로 기록해야만 했다. 그 당시 관리과장은 주임으로 세대별로 관리비 고지서가 나가려면 우선적으로 각 세대별 사용량을 수기하여 XP ERP 전산에 입력을 해야만 했다. 그리고 그 대가로 한전에서 검침비로 받는 몇만 원 정도를 급여에 추가해 받았다. 그 공동주택은 전체가 4개 동으로 혼자 하기에는 벅차기 때문에 관리과장과 말더듬이 주임이 2개 동씩 나눠 작업을 했다. 최종적으로 경리대리와 사용량 입력분을 점검하고 있는데 말더듬이 주임이 수기로 적어와 작업한 곳에 몇몇 세대가 사용량이 너무 많이 나왔다. 관리과장은 하는 수 없이 해당 세대 앞으로 가서 복도에 있는 전력량계와 세대 소화전 아래에 있는 수도함을 열어 수도 사용량과 온수 사용량을 적고 난방 사용량은 세대 인터폰 아래에서 숫자를 확인 재기록하였다. 결국은 말더듬이 주임이 계단을 오르내리느라 힘들어서 쇠주 한 잔을 하고 기재를 한 것인지 잘못 적은 것이었다. 하지만 사동 104호 난방의 경우는 정확한 숫자인데도 사용량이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었다. 그 복마 전세대는 몇 달째 계속 마이너스로 나오고 있어 지속적으로 세대에 들어가 분배기 안에 설치되어 있는 계량기를 점검해 보려고 했으나 애들만 있다고 하면서 출입을 허가하지 않았다. 관리과장은 관리소장에게 상황을 이야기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논의한 결과 저녁 시간에 방문하자고 했으나 이때는 아예 응답을 하지 않아 실패를 하고 말았다. 다음날 관리과장, 관리소장, 경리대리가 모여 지역 난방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사용량이 나오지 않지만 이 경우는 유량이 거꾸로 나오기 때문에 계량기를 반대로 설치한 것이 아닌지 의심이 가고 있다는 의견이 모아졌다. 이는 지역 난방에 약간의 지식만 있다면 어려운 일도 아니고 계속해서 댁내 출입을 거부하고 있다는 점이 의심을 키우고 있었다. 관리과장은 지속적으로 복마전 입주민에게 고장으로 교체할 것을 요구하고 그동안은 사용량이 나온 달들이 평균값으로 부과해야만 한다고 이야기했다. 관리과장은 사용량의 오류값을 모두 수정하고 이제는 전달 대비 과도하게 사용량의 차이가 있는 세대들의 전화번호로 사용량 추이를 조사하기 시작했다. 사용량이 증가한 경우 세대에서 수긍을 하면 다행이지만 확인 없이 그대로 부과했다가 왜 사용량이 많이 나왔냐고 관리소로 따지러 오는 사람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한 검증은 반드시 필요한 절차였다.
요지경속 관리사무소 38화. 난방 사용량이 마이너스야. 종료.
갑질로 시작해 갑질로 끝나는 이야기.